오늘은 여기 제가 작년에 이맘때쯤에 쿠라피아를 식재한 곳인데, 어, 지금, 어, 쿠라피아 상태가 어떤지, 어, 보러 왔습니다. 작년에 여기다가 이제 쿠라피아를 식재를 했었는데, 어, 지금 보기에는 다 전체적으로 다 죽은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는 하나도 살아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, 어, 올 겨울에 아마 다 얼어 죽은 것 같습니다. 어, 쿠라피아가 보면은 내한성이 지금 마이너스 십오 도로 지금 그 알려져 있는데, 어, 판매하는 곳에도 지금 그렇게, 음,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 뭐 겨울에 영하 십오 도가 되는 지역이 많지는 않죠. 제주도나 남부 일부 지역 빼놓고는, 어, 영하 십오 도가 넘을 겁니다. 어, 여기도 원래 뭐 영하 한 십팔 도, 이십 도까지 내려간 지역인데, 음, 그래도 혹시나 싶어 갖고 한번 기대를 가져봤는데, 음, 역시나 뭐 살아있는 게 없습니다. 음, 지금 보면은 이게 쿠라피아가 그, 이게 쿠라피아 줄기죠. 음, 그때 심었을 때 어느 정도 많이 번졌습니다. 어, 번지기도 많이 번졌었는데, 여기가 뭐 햇빛도 많이 잘 들어오는 그런 지역이에요. 지금도 보면은 오후 한 세 시쯤인데, 어, 햇빛이 잘 들어오는 그런 따뜻한 곳인데도 쿠라피아가 견디기가 힘드네요. 어, 이걸 한번 뿌리를 한번 캐보겠습니다. 지금 혹시나 또 뿌리 쪽이 살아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쯤 이렇게 싹이 안 나면은, 어, 뿌리도 뭐 다 죽었다고 봐야 되겠죠. 어, 어, 이게 지금 뿌리, 뿌리가 아니고 이거는 뿌리도 같이 줄기에 붙어 있으면서 이제 번져 나갔던 거죠. 이게 번식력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때도 작년에도, 어, 가을쯤 돼 가지고 많이 번졌습니다. 어, 보면은 이렇게 포트묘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 정도 크기로 지금 보면은 번지기는 많이 번졌어요. 이렇게 넓게.
이 정도 넓게 번졌었는데, 어, 겨울에 원래 많이 추웠죠. 어, 원래 영하 십팔 도, 이십 도까지 이제 내려갔던 그런 날씨인데, 어, 그래서 그런지 겨울에는, 어, 우리나라에는 이게 안 맞는 것 같아요. 음, 쿠라피아가 또 가격도 뭐 그렇게 싼 게 아닙니다. 지금 보면은, 어, 제가 알기로 한 스무 포트인데 이게 팔만 원에 구입했었는데 가격대도 뭐 그렇게 싼 게 아니고, 음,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보급이 많이 안 된 그런 신품종이라서 그런지 가격대가 좀 비싼 편입니다. 지금 뿌리 쪽이 그때 심었던 이게, 어, 흙이 이렇게 보이네요. 어, 뿌리도 이렇게 보이고, 지금 이 위에 이게 자란 거, 이거는 이제 잔디입니다. 잔디. 잔디 씨가 이렇게 여기까지 또 번졌네. 음, 이게 뿌리인데, 아, 뿌리가 다 죽었네. 썩었습니다. 보면 줄기가 많이 번졌었죠. 또 이게 쿠라피아가 또 잔디보다 좀 약합니다. 어, 이렇게 발로 밟으면은, 어, 잔디는 이제 잘 견디는데, 어, 보면 이런 게 잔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질기죠. 질긴데 쿠라피아는 일반적인 뭐 저 줄기가 잔디같이 이렇게 단단하지가 못해 갖고 발로 밟으면은, 음, 좀 뭉개지는 그런 상태죠. 어, 그래 갖고 잔디 대용으로 이제 쓰기는 좀, 어, 안 좋고, 또 아마 화단에 꽃잔디식으로 이렇게 식재하는 그런 용도로 써야 될 것 같아요. 음, 근데 제일 문제는 뭐 내한성이 안 되니까 뭐 우리나라에 뭐 심어 갖고 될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어, 쿠라피아를 뭐 식재하시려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안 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는 우리나라에는, 어, 쿠라피아가 안 맞는 것 같아요. 음, 보니까 지금 뭐 여기는 뭐 다 죽은 것 같습니다. 어, 보면 다른 쪽에도, 여기도 보면 지금 쿠라피아를 심었던 곳인데, 어, 뿌리하고 다 말라 죽었죠. 음, 여기도 그렇고.
이렇게 번지기는 잘 번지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어, 거의 뭐 번식력은 좋은 것 같은데, 음, 내한성만 받쳐주면은 우리나라에도 이제 심어갖고, 어, 이렇게 지피식물로 해갖고, 어, 잔디 대용으로 이제 사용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일단 내한성이 안 되니까, 어, 아마 식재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쿠라피아는 우리나라에는 안 맞는 거로 이제 결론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어, 가격대도 비싸고 하니까, 어, 혹시 심으실 분도 계시면은, 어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